오늘의 컨텐츠는 크로스핏을 하러 왔습니다. 원래 운동할 때 편하게 입어야 돼요. 저는 헬스장 갈 때도 이런 패션 입어서. 몸무게도 공개해야 돼요? 진짜요? 재야 돼요? 굳이요?
오늘 크로스핏을 가르쳐주실 선생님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운동 재밌고 쉽게 하자 크로스핏 타임 권혁준 코치입니다. 어, 우선은 그 크로스핏이라고 하면 요즘에 뭐 강철 부대나 머슬조스나 이렇게 이제 강한 남자들만 하시는 운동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어, 레벨 일, 레벨 이 이런 식으로 수준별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구성을 해 놓아서 오늘 같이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고 어떠신지 소감도 한번 들어보시고 뒤에 있는 결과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골격근량이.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인바디가 보통 일반 여성분들에 비하면 그렇게 나쁜 인바디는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좋은 인바디도 아니고 <laughs> 이제 체중에 비해서 이제 골격근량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운동을 평소에 조금 하셨나요?
음. 어렸을 때 운동하고 체형이 좀 그렇게 됐어요.
아, 어렸을 때 이 정도 운동 안 하셨는데도 이 정도 나오셨으면 완전 타고나신 몸이에요.
네.
이건 운동하셔야 되는.
음.
네. 자, 이 밴드를 허리가 여기 올 수 있게 천장 보시고 누워보실게요.
음.
네, 좋아요. 자, 데드 버그이라는 동작을 먼저 할 거예요. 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발을 직각으로 배꼽까지 당겨보세요. 네, 좋습니다. 발끝 당겨주시고 그 상태를 유지를 하시고 왼쪽 다리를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보실게요. 오케이, 열 번 반복하겠습니다. 휴식. 다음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요, 근데.
그렇죠.
<laughs>
<laughs> 고통을 즐겨야 돼요.
언제까지예요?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십. 자극 들어. 그렇죠. 반복. 오케이. 잘하고. 천천히 해도 돼.
이 컨텐츠선 짠 사람 누구야? <laughs> 좋아 보여요? <laughs>
오늘 마라탕 허락하겠습니다. <laughs> 오른발을 세게 눌러야 돼. 그렇지, 그렇지.
다 잠깐만.
크로스핏타임 윤혜승 코치님의 외줄 어기기.
오, 우와. 오, 됐다.
자, 여기서 손 잡고 있고 발 풀어서 한 번 더 감아봐요. 오케이, 실패. <laughs> 아, 매달리는 것만 해야 될 것 같네.
오늘 소감이 어땠나요, 크로스핏?
어, 얼마나 운동하니까 재밌었던 것 같고 힘들었어요. <laughs> 솔직히.
처음 하신 거 치고는 진짜 그 아까 인바디에서도 나왔지만 금수저답게 진짜 엄청 잘하십니다.
음. 음.
탐나는 인재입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크로스핏 뭐 해볼 생각 있나요?
이따 봐도 <laughs>
오늘 그래도 제일 인상 깊었던 코스는 어떤 코스인가요?
로프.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까 이거 달리기.
달리기. 음.
오늘 크리스, 크로스핏 하러 왔는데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크로스핏이라는 걸 또 배워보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오늘 재밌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안녕.
오백 미터까지. 이것도 빨리 타면 빨리 가는 거야. 무겁게 타면. 그렇지.
집 갈 거야.
<laughs> 마라탕, 마라탕 생각하면서 오백 미터 타면 마라탕.